말씀은 신명기 팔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이백칠십삼 쪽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까지. 찾으셨으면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휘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아멘.
또 한 주가 지나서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뭐, 온라인으로 만나고. 오늘 본문은 광야 사십 년 생활을 마치려고 하는, 청산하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죠. 예, 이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새겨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이야기하세요. 내가 왜 너희를 광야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 광야에서 떠돌게 하셨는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모세가 출애굽하면서 홍해를 건너서 사실 가나안 땅까지 아무리 아무리 느린 걸음으로 간다고 해도 채 두 달이 걸리지 않아요. 천천히 천천히 걸어가도 실제로 뭐 어린 아이가 걷는다고 해도 한 두 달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아무리 뭐 많이 잡아도 세 달? 그 이상 걷지 걸릴 정도의 거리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좁은 공간 안에서 사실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방황을 해요. 이걸 조금 사회학적으로 바꾸면 유목민으로 살아가죠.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유목 생활을 해요. 정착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유목 생활을 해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그들이 충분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 공간을 계속 방황하게 하신 이유가 뭘까? 사실 매우 궁금하죠. 하나님 힘이 없어서? 물론 당시 이스라엘 어떤 사회학적으로 보게 되면 가나안이 훨씬 더 강했어요. 왜냐하면 이미 어느 정도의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갓 출애굽한 이 이스라엘 백성은 병력도 갖춰지지 않았고, 그렇다고 그 문명 자체도 청동기 시대에 아직 머물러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싸우면 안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지난 후에 달라졌느냐? 그렇지 않아요. 여전히 그들을, 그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뭐랄까 군대적인 형태를 갖췄다기보다는 그냥 민병, 민병 조직 정도의 조직만 갖췄을 뿐이지 어떤 강력한 군대를 조성하고 있지는 않았어요. 그렇다고 뭐 무기가 굉장히 좋았느냐, 철기 문명을 받아들여서 철저히 좋은 무기를 가졌느냐, 그렇지 않아요. 사십 년이 지난 후에도 사실은 똑같았다고요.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들여보내지 못할 어떤 힘이 없기 때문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가나안 정복전쟁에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뭐 전쟁을 잘해서, 물론 다윗 때 들어가면 그의 뭐 어떤 전략적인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존재해요. 어? 사울 때에도 마찬가지고 정복전쟁에 있어서 그들이 어떤 전략적인 어떤 파워를 많이 가지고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가나안 전쟁 초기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아이성을 점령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강력했느냐? 아니요. 절대 이기지 못할 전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어린아이하고 어른하고 싸우는 것과 같은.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었죠. 그들이 오기 전부터 여리고성의 사람들은 이미 두려워 떨고 있었어요. 두려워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왜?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그들의 백그라운드에 있었기 때문에 두려워했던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이 잘 싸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싸움을 이기게끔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왜, 왜, 과연 왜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광야에서 떠돌게 하셨는가? 표면적인 이유는 간단, 간단합니다. 정탐꾼들이 정탐을 하고 나왔, 나와서 모세에게 이를 때, 모세에게 그런 이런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라고 말을 해요.
내가 그들 중에 모든 이적을 행한 것도 생각지 아니하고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해요. 그들이, 그 정탐꾼들이 이스라엘을 대변하는 그 정탐꾼들이 행했던 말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멸시한다고 이야기했어요. 믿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당연히 두려움에 떠는 게 맞아요. 사람이라고 하면. 그들이 표현한 거는 그들은 거구의 장정이에요. 자신보다 키도, 키도 크고 싸움도 잘하게 생겼어요. 그럼 두려움에 떠는 건 당연한 거죠. 앞서 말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당시에 어떤 군사적인 요건을 갖추고 있지 않았어요. 무기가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들에 비해서 모든 게 다 열등한 상황이에요. 그럼 당연히, 당연히 두려움을 떨어야 돼요. 인간이라면. 그 상황에 만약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저도 아마 그렇게 했을 거예요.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언제까지 나를 멸시하겠냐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표면적인 이유예요. 그래서 돌이켜서 그들을 광야로 내몰으셨죠. 내몰아주셨어요, 사실. 근데 사실 그 표면상의 이유는 그거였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다 계획되어 있었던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명확하게 이야기하신 게 이 절에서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라. 그 안에서 네가 사십 년 동안 생활하면서 깨달은 걸 분명히 기억해라. 그게 뭐냐면 이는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시고 테스트하시고 그 마음이 어떠한지 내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게 하려 알려 하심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키포인트예요. 하나님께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들을 광야에 유린시킨 이유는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아주 간단한 거였죠. 아, 그럼 말로 하면 되지. 아니요. 우리가 우리의 그 일제의 잔재라고 하죠. 아직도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 짧은 기간에 속박돼 있었던 우리나라도 아직도 일본의 그 일제 그 잔해를 백 퍼센트 다 치우지 못했어요.
뭐 아주 간단하게 언어만 봅시다. 언어. 뭐 언어만 봐도 우리 지금은 뭐 많이 바꾸, 바, 그래도 많이 언어가 순화되긴 했지만 뭐 스미끼리, 뭐 닭광, 단무지, 뭐 닭광 이런 것들, 이런 간단한 용어 저 어릴 때는 다 이렇게 썼어요. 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이거 뭐 이건 아주 간단한 거지만 뭐 그 좀 노동하시는 분들 그쪽에 보면은 대부분 다 그런 언어들이에요. 오야라든가. 아주 이렇게 간단한 이것조차도 지금 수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바뀌지 못했어요. 바꾸지 못했어요. 그런데 사백 년 넘게 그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하던 그들이 단번에 그 문화를 바꾼다? 쉽지 않았죠. 언어뿐만 아니라 어떤 습성, 습관들 바꾼다는 건 쉽지 않았을 거예요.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의 세대가 애굽 땅에서 다 죽었어요. 그리고 몇 세대를 거쳐서 내려왔어요. 더 이상 하나님께 예배하는, 쉽게 말하면 제사하는 법을 그들은 알지 못했어요. 지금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있는 이 세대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 알지 못하는 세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광야 생활 동안에 그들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의 좀 우리가 살펴볼 거는 그 광야 생활을 하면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일 세대들을 다 죽이셨어요. 뭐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의 어떤 징계일 수도 있고 때로는 뭐 자연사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일 세대들은 여호수아와 갈렙만 남았고 다 이 세대가 되었어요. 왜? 왜 그럴까? 일 세대들은 쉽게 말하면 우리가 좀 이렇게 이야기하면 쉬울 거예요. 노예 근성이 아주 뼛속 깊이 박혀 있던 사람이에요. 왜? 태어나면서부터 노예였기 때문에. 태어나면서부터 노예였어요, 이 사람들은. 자유라는 걸 단 한 번도 누려보지 못한 세대예요. 거기다 출애굽했던 대부분의 세대들은 어떨까? 격한, 격한 노동이 있었던 때의 세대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울부짖을 때의 그 세대란 말이에요. 정말 아주 뼛속 깊이 그 노예의 근성이 박혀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놀라운 것들을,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보면서도 불평불만할 수밖에 없었던 시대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세대들을 다 광야에서, 광야에서 죽이셨고, 그리고 전혀 새로운 세대, 이 세대들, 이 세대를 통해서 새롭게 하나님을 섬기는 법에 대해서 가르치신 거예요. 우리가 막 낙서되어 있는 종이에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는 하얀 백지에 그리는 게 훨씬 더 수월하잖아요. 마찬가지였어요. 더 이상 애굽에서의 어떤 노예 근성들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주인의식을 갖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광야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들을 돌보시기도 하고 때로는 징계도 하시고 때로는 줄이게도 하시고 만나를 먹이시기도 하고 갈증으로 힘들게도 하시고 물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왜? 그렇게 하면서 너희가 수고하지 않아도 내가 너희를 보호해. 광야 사십 년 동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십 년이라는 생활 동안 그렇게 내가 농사 짓지 않아도 아침 이른 아침에 만나가 내려서 맛있는 것들을 먹여, 먹여주시고 때에 따라 고기도 주시고 메추리를 통해서 고기도 주셨어요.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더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추운 밤에는 불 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하셨어요. 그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노력은 무엇이었습니까? 사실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대로 그 날개 아래에 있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떤, 어떤 현상이 생겼을까요? 아, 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을 따르면 우리는 보호받을 수 있구나, 살 수 있구나, 그들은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 깨달았을 거란 말이에요. 거기다가 불평, 불만하는 일 세대들 다 죽었어요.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 이스라엘 백성을 낮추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내 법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게끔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드신 게 훈련시킨 거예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게끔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끔. 광야 생활 쉽지 않죠. 역사적으로 봐도 정착한 이후에 나라를 확장하지 유목민이 확장한 그 범위를 확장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왜? 안정된, 안정된 나라가 일궈진 다음에 그 다음부터 부강, 나라가 부강해지는 거거든요. 유목민은 말 그대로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힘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뭐 먹을 것을 찾아 떠돌아다닐 수도 있고, 뭐 어떤 여러 가지 요건이 있겠지만 그들은 떠돌아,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 이스라엘 백성의 유목 생활이 얼마나 고단했겠어요. 먹을 것을 찾아 돌아다녀, 물론 뭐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이시, 먹이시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일반적인 유목민처럼 어렵게 생활하지는 않았지만 보편적인 유목 생활을 보면 먹어, 먹을 것을 찾아 떠돌아다녀야 돼요. 우리가 요즘 뭐 정글의 법칙 이런 거 보지만 한 끼를 해결하기 위해 하루 종일 고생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한 끼를 먹으려고 나가서 산으로 바다로 사냥을 해야만 돼요. 이게 유목 생활과 매우 흡사해요. 정착 생활은 한 곳에 하면서 농사도 짓고 때에 따라서 저장 기술도 발달할 거고 이렇게 되지만 유목 생활은 그렇지 않거든요. 얼마나 고단한 생활이겠어요. 얼마나 힘든 생활이었겠어요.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그렇게 힘든 시간 속에 방치했냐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생각할 때 방치지 사실은 방치가 아니라 하나님이 교육하신 거예요. 교육의 시간이었어요. 우리 인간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시간이 힘든 시간이고 어려운 시간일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시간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었어요. 내 백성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라고 하는. 아마도 학교 다니는 학생들을 아니면 지금 뭐 학생 때를 떠올려 보시면 명확해질 거예요. 학교 다닐 때는 생각해보면 공부하는 것도 싫고 학교 가는 것도 너무 싫었어요. 근데 어른이 되고 나니까 그 시간이 상당히 중요한 시간이었어요. 그 시간에 조금 더 할 걸 되는 후회도 생기고 그때 조금 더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 시간이 겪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힘든 시간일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우리는 이제 알아요. 그 시간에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해서 조금 더 좋은 대학 갔으면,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좋은 학과를 선택했으면 내 인생은 어땠을까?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스스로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시간이 그 시간 동안 얼마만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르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그 이후의 삶은 달라져요. 그거를 그들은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알죠. 성경을 통해서.
그 시간을 잘 통과한 후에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한 시간, 허락한 곳은 가나안이라는 곳이었어요. 그들이 그렇게 칭송하던 포도송이 하나를 장정 둘이서 메고 가는 이런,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물론 과장된 표현일 거예요. 아마도 과장법일 거예요. 근데 그들이 그렇게 과장할 정도로 그곳은 어마어마한 땅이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먹을 것이 항시 넘치는 땅. 그 꿈에 그리던 땅, 아 저곳에 정착하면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들이 바라던 꿈에 그리던 땅, 그 땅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그것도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막 피 토하면서 싸우지 않았어요. 물론 뭐 사울 이후에 가면 전쟁도 벌였지만 가나안 초기에 보면 여리고성 정말 거저 먹었잖아요. 거저 점령했잖아요. 그냥 돌기만 했어요. 칼 들고 전쟁하지 않았어요. 가서 그들에게 뭐 칼 하나 휘둘렀습니까? 그들 손에 칼이 들려져 있었습니까? 아니요. 그냥 횃불 하나 들고 돌았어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가장 안전하고 가장 편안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지금 우리가 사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죠. 이것이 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 시간 우리에게는 어쩌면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시간일지 모르겠어요. 겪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런데 지나고 나면 아마 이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이었는지 깨닫게 되실 거라고 믿어요. 이 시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 시간 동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셔야만 돼요. 내 생각, 내 습관, 내 관습 이런 것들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돼요. 아니, 버리셔야만 해요. 하나님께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광야, 이스라엘 백성 광야에 유린하면서 애굽에서의 그들의 어떤 관습, 생각, 관계, 관례들을 다 제거하셨어요. 왜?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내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도 사실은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내가 하고 있는 일상들은 아주 아주 당연한 거예요. 당연히 내 거고 당연히 내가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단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법도를 따를 생각도 하지 않았죠. 왜? 당연한 거니까. 근데 지금은 어떠십니까? 그, 그런 것들이 당연한 겁니까? 아니요, 당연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당연하다고 하는 그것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가 지금 이 시간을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 스스로를 낮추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는, 아니 그런 훈련을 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스라엘에게 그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허락하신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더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저는 확신해요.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물론 힘들죠. 어렵죠. 지치죠. 이 긴 시간 동안 우리가 한 번도 겪지 못했던 것을 겪고 있으니까 어려울 거예요. 힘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셔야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고 계시는 거예요. 시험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정말 이 아이를 품어도 되는가 되지 않는가 하나님이 테스트하고 계신 시간이라고 생각돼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여전히 이전에 이전 세상을 꿈꾸면서 불평, 불만 속에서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든 것을 비워내고 하나님의 법도에 따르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그 시간의 끝은 많이 다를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어떤 습관, 관습, 관례 이런 것들을 좀 버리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래요. 하나님의 법도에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래요. 그것을 지금 훈련하신다 생각하시길 바래요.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예비하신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실 거라고 믿어요. 그런 것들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